오늘의 MOM 김우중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개막전 참 힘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우승팀은 바로 한체대 태풍인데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 너무 기분 좋고, 일단 초반에 상대편이랑 뭐 안 좋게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뭐 서로 화해하고 그런 모습 보면서 네, 기분 좋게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우중 선수도 그렇고 다른 선수들도 그렇고 어, 경기 전에 오늘 개막전 아, 꼭 승리하고 싶다라는 생각 많이 나눴을 것 같은데요.
아, 네, 많이 나눴습니다. 네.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아, 일단은 저희 저번 학기 준우승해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많이 준비했고, 이번 학기 우승하려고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뭐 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에 정말 극적인 결, 결승골을 넣으셨는데 아, 오늘의 결승골 내가 주인공이겠다라는 생각을 혹시 하시고 경기에 임하신 건지.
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 어, 기분이 좀 왠지 골 넣을 것 같았어요.
네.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 네.
근데 뭐 이렇게 얻어 걸려가지고 네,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앞으로의 성적은 어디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요즘 사- 잘하는 팀이 많은데 어, 기죽지 않고 우승까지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보니까 한체대 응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그분들께 한마디 하시죠.
아, 일단 추운데 이렇게 멀리까지 국민대까지 와가지고 고생한 태풍 어, 친구들하고 매니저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끝까지 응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카메라 보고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네, 태풍 화이팅!
<laughs> 네, 계속해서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오늘의 MOM 김우중 선수 만나봤습니다.
SUFA.